지금 기초연금 받고 계신가요? 그런데 아무 말 없이 조용히 큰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내가 계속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끊길지 이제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. 나는 70 넘었고 재산도 없는데 설마 나도 대상에서 빠지는 거야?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어르신들 실제로 많습니다. 그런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괜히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고 정말 중요한 손해를 막는 법 딱 알려드릴 거거든요. 몇 푼 더 준다는 소식보다 이번 내용은 그보다 1000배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미리 알고 준비한 분들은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누군가는 이미 받고 있고 누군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. 옆집 아저씨입니다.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전북 익산에 사시는 72세 김복래 할머니. 올해 초까지만 해도 기초연금 매달 잘 받으셨습니다. 그런데 6월부터 갑자기 연금이 뚝 끊겨버렸습니다. 왜일까요? 이유는 아들이 잠깐 도와드린 전세보증금 1,000만 원 때문이었습니다. 어머니, 보증금 더 얹어 드릴게요 하면서 선의로 도와드린 건데 정부는 이걸 자산으로 간주합니다. 이 자산은 소득처럼 계산이 되는데요. 즉 1,000만 원을 재산으로 잡고 거기서 매달 소득처럼 계산해서 소득인정액이라는 걸 만들어요. 그런데 그 금액이 기준을 조금 넘겨버리면 아예 기초연금 자격에서 탈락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김할머니는 그냥 살던 집에 사는 건데 내 돈도 아닌데 왜 끊냐며 많이 속상해 하셨고 지금은 다시 신청도 못하고 계십니다. 단 한 번의 변화로 연금이 끊긴다니요? 내가 뭘 잘못했나요? 이게 지금 우리 현실입니다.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합니다. 자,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나요? 정부가 기초연금 제도를 정밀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. 월 700만 원 넘게 버는 사람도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. 그게 가능했던 건 각종 공제 덕분에 소득인정액이 낮게 나왔기 때문이죠. 결국은 진짜 어려운 사람은 못 받고 형편 좀 나은 사람이 혜택 본다는 불만이 커지면서 정부도 제도 전체를 다시 보기로 한 겁니다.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좀 살만한 사람들이 이런 부분을 더 잘 챙기는 것 같습니다. 이 말이 좀 어떨지는 모르는데요. 사실 부자들이 1원짜리 하나도 더 아낍니다. 지난 8월에 국민연금연구원이 기초연금 선정기준 모형 분석이라는 연구를 공식 착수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지금까지 누가 받을지 정하던 계산법이 정당했는지 따져보는 연구입니다.
이 분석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. 소득인정액 계산 방식이 지금처럼 공제폭이 넓은 게 맞는가? 두 번째로는 매년 발표되는 소득의 70% 기준선이 정확했는가입니다. 이게 단순한 통계 연구가 아닙니다. 향후 제도 개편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그럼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나요? 지금 당장 변하는 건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연구 결과가 나오고 나면 기준선이 내려가거나 공제 방식이 축소되거나 자산 반영 방식이 더 정밀해지면 지금 기초연금 받고 있는 분들 중 일부는 수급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도 높습니다. 예를 들어 지금은 월 소득 437만원도 공제 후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기준이 더 까다로워져서 제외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 반면 정말 소득이 낮은 독거 어르신들께는 지원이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 형평성 강화, 정확한 타겟팅이 핵심 방향입니다. 그런데 애매하게 중간선에 있는 분들은 좀 더 이런 것을 알아두고 준비를 조금이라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부터 서서히 소득 기준을 낮출 수 있는 것은 좀 낮춰두는 거죠. 왜 이런 변화가 중요한가요? 결국은 돈입니다. 현재 기초연금 예산은 2014년 6조 9천억 원에서 2025년 26조 1천억 원까지 4배 넘게 증가했습니다. 65세 이상 인구 중 무려 760만 명이 무상으로 받고 있는 이 제도, 정부 입장에서도 재정 부담이 점점 커지자 이대로 계속 지급할 수 없다는 판단이 나온 겁니다. 이제는 형평성과 실효성 중심으로 재조정하는 단계입니다. 다시 말해서 앞으로는 진짜 필요한 분께 더 많이, 그렇지 않은 분께는 조정이 들어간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, 이제 무조건 주던 시대는 끝난 것 같습니다. 받고 있다고 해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지금 대비하지 않으면 손해보는 건 나 혼자가 됩니다.